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r.J입니다. 네, 저는 지금 학교에 와 있습니다. 네, 학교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부터 이제 푸쉬업 100개 챌린지 시작됩니다. 오늘은 1일차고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운동 영상이랑 엔딩을 찍고 나서 오프닝을 찍고 있는 건데 영상을 제가 봤는데도 뭔가 자세가 이상해가지고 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웃길 수도 있고 좀 불쾌하실 수도 있는데, 네, 일단 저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선생님도 피드백을 해주셨는데, 네, 밖에서 피드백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팔이 90도가 안 된다. 이게 좀, 가장 피드백에서 기억에 남고요. 이 90도, 이 팔에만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네. 아무튼 여러분들이 보시고 자세가 좀 엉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주십시오. 제 입장에선 정말 최선을 다한 거기 때문에, 네, 일단 네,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홉, 열, 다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제가 푸시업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돼?
벌써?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우리 이제 50개째인데? 여기 잘하는 사람들 모여서 50개
와, 이제 소리가 30연수야.
아니, 좀 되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 몇 개인데?
아니, 나 이거
왜 여기서 하고 있어? 땡겨.
20개, 20개, 20개.
그냥
300개.
나 벌써
못 해. 왜?
이렇게 들어.
아니,
이거 아닌가?
맞아.
맞아?
잘하고 있어.
넷, 넷, 다섯, 여섯,
너무 일자로 하는데.
열,
네, 한율이.
이거 맞아? 맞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하나. 난 10개 했나, 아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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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10개.
개 아픈데 이거? 더 내려가!
14개.
네, 다섯, 더 내려, 다 펴! 뭐해?
이 자세 이상한데.
다섯.
16, 18, 18,
30개 더? 30개 더! 더 내려가! 이 새끼 대충해. 이 새끼. 너무 대충 하는데?
한 20개 했나?
8개.
무릎 안 대고 하겠구만, 이제.
나 지금 한 10개인가 20개 했거든?
무릎 안 대고 20개 해볼까?
10개.
안 대고 20개.
아, 나 8개.
대고 40개.
이거 맞아? 잠깐만.
둘 중에 한 개야.
아니야.
무릎 안 대고 20개, 대고 40개.
자세가 이상한데?
한 개씩 끊어줘요. 안 되고.
잘하네.
이거 맞아?
보세요. 너무 쉬운데? 이렇게 빨리 끝날 리가.
카메라, 자세가 이상한데 카메라에 비치는?
우리 이제 5분
천천히.
이렇게 빨리 하게 한다는 거 너무 쉽다는 뜻이에요. 운동이 안 된다는 뜻이지.
여기 들면 안 돼.
나도 개 아픔.
아, 이거 들면 안 돼?
여기를 들면 이게 그 균형이 안 잡히잖아.
오케이, good!
우와, 잠깐만.
20개, 10개, 10개, 미쳤다, 10개. Good, good, 좋아, 송아씨. 좋아, 송아씨. 더 하세요. 너무 쉬워요. 아니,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됐다고.
아.
지금 우리도 지금 겨우 50개 하고 있는데. Good, good, good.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네.
지금 한 30개.
30개.
자, 그 다음
10개 하고 30개 하고.
10개 더해서 40개 갑니다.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다 했어?
자, 갑니다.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안 대고, 대고. 아, 20개, 100개 되고 있다.
<laughs> 아니.
오케이, 20개 남았어.
예?
무릎 대고 한 30개만 쳐볼까? 한 30개만. 야, 시간 25분 남았는데.
하나, 둘,
아픈 게 운동이야.
오케이, 20개 남았어.
우리 존나 아픔 지금. 우리 개 아픔. 진짜 개 아픔. 100개 했어?
여덟,
100개 무릎 대고. 한 30개만 더 하자. 30개만 더 하자. 깔끔하게 30개 더 하고 놀자.
잠깐만요.
네, 무릎 대고.
자, 50개,
다섯,
무릎 대고 30개 더 하자.
40개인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0개. 아, 이번에 20개 해볼까?
하나,
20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우와.
10개.
여덟,
아니야, 방 60개 했어요.
선생님 다 했어요.
너무 쉬운데? 아니, 했다는 거 알겠는데 너무 쉽게 하는 거야.
아, 에, 에.
운동이 안 되잖아. 가세요. 여기 동파 가세요.
뭔데 그거?
20개 추가! 가세요!
뭔데?
왜?
아니에요?
20개 더! 가세요, 20개 더!
아니야, 게임하면 다 이것밖에 안 해, 얘들이. 하지만 나도 바로 쳐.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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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파이팅!
20개 촬영해야 선생님, 저 어제 헬스장 갔어요.
촬영 안 하고, 촬영 안 하고. 나 안 갔는데.
왜 안 갔어요?
야, 맛있네.
네.
야, 야.
버드라이드 히로.
네.
버드라이드 히로. 버드라이드 히로.
하나 더 있어.
됐다.
아니야, 아니야, 70개 이거.
야, 꺼!
아니야, 아니야, 170개.
버드라이드 히로.
하나, 둘,
요일!
넷,
야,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맞다면 말레 바로 찍을 수 있어.
두 개, 두 개.
야, 재영아, 이거 신기한 거 봐. 이거 뒤로 돌리자. 야, 뒤로 돌리자.
그만해.
60, 40개 남았다. 에. 아, 힘들어.
뭐야, 뛰어.
어?
뭐야, 다 했어?
빨리 나랑 같이 할래?
몇 개 했는데?
나 말리가.
왜 그밖에 안 했어?
10개.
나 지금 아는 거야.
뭐다?
빨리 와.
너는 적응 잘하면
면 찍어, 씨발! 50개 추가! 50개 추가! 다 했어? 너무 발목인데, 이 새끼.
AI야.
가자.
야, 나 찍어줘.
아, 이거
프랭크가 한 마리. 안 찍어도 아니. 야, 야, 야,
여덟, 아홉,
누가 찍어?
열,
양민수 50개 추가!
열.
그래, 시원아!
자, 지금
이제 이게 70, 이게 80.
30개 남았는데 자리가.
다 물 빼고 있어. 20개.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
자, 30개 남았어.
물점자.
셋, 넷.
몇 개? 야. 야. 넓게, 넓게. 하나.
둘, 셋, 넷. 야, 내려와! 다섯, 여섯. 그래, 그렇게 더.
아니, 카메라.
여덟.
잠깐만요. 2층으로 가야겠다. 여기서 나머지 30개 할게요. 여기 조용하니까 좋네. 나머지 30개 갑니다. 자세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30개. 셋, 넷, 다섯, 여섯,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10개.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세 개입니다. 여덟, 아홉, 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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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러분, 이렇게 해서 푸쉬업 100개 챌린지 첫 번째 1일차가 끝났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중간에 뭐 이상한 자세들이 나오고 저도 좀, 네, 좀 이상하게 보이셨을 수도 있겠는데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제가 하는 푸시업 자세가 이상하다고 느꼈는데 애들은 괜찮대요. 그래서 일단은 어차피 여기가 학교에서 하는 거니까 그 담당 선생님이 있거든요. 선생님한테 그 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검사를 맡아보고 통과라고 하면은 잘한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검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동안 전 엔딩을 쳐야겠죠? 네, 일단은 100개 챌린지 1일차가 끝났고요. 2일차 때 다시 하겠습니다. 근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네, 영상 끝낼게요. 전 지금 저희 반으로 갑니다. 여러분 안녕.